여러분 반갑습니다. 시골은 지금의 이뇨입니다. 아, 이천이십 년도 이제 다 갔습니다, 여러분. 아, 한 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, 특히 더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희도 마스크, 어, 항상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니는데 시골에도, 어, 항상 마스크를 씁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혼자 있기 때문에, 어, 마스크 안 쓰고 이렇게 방송을 하겠습니다. 어, 이천이십 년도가 제가 귀농, 귀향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한 해가 아닌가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. 자, 그래도 한 해가 갔습니다. 내년에는 종식을 바라면서 또 업에, 생업에 또, 또 치열한 전투에, 어, 참여를 하셔야 되겠죠. 이천이십 년 마지막 날은 제가 지렁이 농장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 뒤에 보시는 게 지렁이 하우스입니다. 네, 여기 보이시는 게, 어, 지렁이 먹이 창고입니다, 여러분. 어, 이십, 뭐, 오 톤 아니면 십 톤 차가 여러분들 많이 보시던 쓰레기차가 와서, 어, 지렁이 먹이를, 어, 비우는 자리입니다. 여기를 비우고 나면은, 어, 저희가 운반을 해서 먹이를 주는 형태죠. 지금은 이제 온 지렁이 먹이가 온 지가 좀 돼서 겨울은 특히나 많이 안 먹기 때문에, 어, 한 달에 한 번 정도 지렁이 먹이를 주는 형식입니다, 여러분. 지금 바람이 많은, 많이 부는 관계로 안에 들어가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지렁이 농장의 수익 구조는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나, 어, 저희가 일반적으로 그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수익 구조는, 어, 두 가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첫 번째 수익 구조는, 어, 지렁이는 폐기물을 먹습니다. 어, 해양 투기가 금지되면서, 어, 그 여러분들이 드시던 찌꺼기들을 하수 슬러지, 그 다음에 뭐 돈사라든지 여러 군데서 나오는 그 폐기물, 폐기물들을 그 어떤 압착을 해서 슬러지 형, 슬러지 형태로 오면은 그게 지렁이 먹이로 사용됩니다. 보통 톤당 저희가 오만 원에서 뭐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러면은 지렁이가 저희가 한 육백 평, 오백 평, 육백 평 기준에서 한 칠십 톤을 평균적으로 한 달에 소비를 합니다. 그러면, 어, 오, 칠, 삼십오, 삼백오십만 원 정도의 수익을, 어, 봄날에서 가을까지 지렁이가, 어, 어느 정도 있다고 봤을 때, 어, 소비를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지렁이 판매입니다. 어, 지렁이 판매는 보통 이 립스틱 공장, 그 다음에 낚시방, 뭐 보통 이렇게 들어가죠. 그러나 도매상이 다 있습니다. 이것도, 어, 없으면 못 팔아요. 도매상에서 키로에 만 오천 원, 어, 많게는 만 팔천 원 이렇게 받아냅니다. 저희가 지렁이 잡는 거는 봄날에 돼야 저희가 보여드릴 건데요. 평균적으로, 어, 봄날에, 어, 한 달에 보통 한 백 킬로그램 정도는 잡아냅니다. 어, 백 킬로그램 정도. 어, 뭐 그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백 평, 육백 평 기준입니다. 그래서 농사를 잘 짓는 거죠. 그러면, 어, 일 년으로 봤을 때 겨울에는 지렁이를 잡아내질 않아요. 얘네들 또 땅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, 어, 그러면 봄날에서 그 가을까지의 수익이 팔십 퍼센트 이상, 구십 퍼센트 다 보시면 됩니다. 그때 평균적으로 일 년을 따져보면은, 어, 오백 평, 육백 평 기준에, 어, 한 달에 오백만 원 정도 수익, 어, 난다. 잘 지면은, 어, 못하면은 한 삼백만 원은, 어, 수익을 받을 수, 받을 수 있다. 어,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어, 약 한 백 미터 정도 돼 있고요. 양쪽 폭은 한 육 미터 폭입니다. 어, 파이프는 지금 삼십이 밀리미터 파이프고요. 어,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를 사용해도 되는데, 어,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붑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안전성 때문에 삼십이 밀리미터 파이프를 사용했습니다. 어, 지금 보면 어수선하죠. 막 있는 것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저 앞에는 또 다 있고 여기도 뭐 마찬가지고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분변토를 빼나가는, 어, 거름이 나가는 시기이기 때문에, 어, 한번 정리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지렁이 한번 구경해 보시죠. 여기 보시면 이 안에, 요 두둑 안에 지렁이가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요 두둑을 한번 해줄게 테니까 한번 보십시오. 어, 겨울에 지렁이는 땅으로 밑으로 내려갑니다. 얘네들은 춥기 때문에, 어, 체온을 보호하기 위해서 땅 밑으로 내려갑니다. 그래서 지금 많이 안 보이는 겁니다. 이 봄이나 이 여름쯤 되면 위에 막 버글버글 합니다. 지금 지렁이 보이시죠? 보시면 이렇게, 어, 붉은 지렁이, 어, 지렁이입니다. 예로서 지렁이가 사는 곳은 땅이 비옥하다고 얘기하잖아요. 그 지렁이가 하루에 한 이 킬로미터 다닙니다. 지금은 인위적으로 먹이를 줘서 요 안에 가둬놓지만은 이 킬로미터 동안 활동을 하기 때문에, 어, 이 거름 자체가 뜨기도 하고 얘네들을 먹어가지고 또 분변토를 생산하기도 하기 때문에 먹이를 주면은 한 달 내에 바로 내려갑니다. 그만큼 먹성도 좋고 얘들은 자웅동체이기 때문에 둘이 같이 알을 놓습니다. 번식 자체가 엄청나죠. 지금은 겨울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교배도 없고 알도 안 놓고 지금은 이제 땅 밑에 내려가서 필요한 음식만 먹고 내려가고 먹고 내려가고 하기 때문에 활동 자체가 많이 없습니다. 분변토가 이제 나가는 날인데 제가 오늘 포크레인 타고 직접 한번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거름을 싣고 한 차 왔습니다. 벌써 지금 어, 세 차째, 다섯 차째 왔죠. 어, 지금 땀포가 들리고 있고 시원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. 그만큼 거름이 잘 떴다. 안 떴으면은 거름이 붙어 있겠죠. 어, 진득하게 잘 내려왔습니다. 지금 이 밭에 거름을 다 뿌렸고 여기를 로타리 친다고 하십니다. 어, 이 로타리 치고 어, 구디를 파가지고 자두나무 심군다 하는데, 어, 자두나무 심굴 때 그때 또 제가 와서 어떻게 심는지 그거를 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